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의 일경주 국산 육 등급 말들의 천삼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칠 번 수양미인, 그리고 안쪽에서는 육 번 대항비마, 이 두 마리가 선두권에 달려오고 있습니다. 그 뒷선에서는 안쪽 이 번 원더풀 세치 정정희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바깥쪽에서는 구 번 라온 사일런스 조제로 기수와 함께 달려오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삼 번 문화캐피, 팔 번 내길의 챔프, 그 뒤쪽 오 번 알파 피메일, 안쪽에서는 일 번 큐피드 K까지 모습을 보이면서 경주를 달리고 있습니다. 육 번 대항비마 계속해서 김철호 기수와 함께 선행을 달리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칠 번 수양민, 그리고 이 번 원더풀 세치까지 모습을 보이면서 선두권 세 마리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사 번 준마포스, 데뷔전을 치르는 사 번 준마포스가 사 위로 따라오고 있습니다. 사 코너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육 번 대항비마, 칠 번 수양민, 바깥쪽 이 번 원더풀 세치까지 이 세 마리의 선두권, 그리고 안쪽 코스를 노리는 사 번 준마포스까지 이 네 마리가 달려오는 가운데 안쪽 육 번 대항비마 김철호 기수와 함께 달려오고 있고, 칠 번 수양미 문세영 기수와 함께 올라서고 있습니다. 이 번 원더풀 세치 그리고 칠 번 수양민, 이 두 마리가 선두권 다툼을 벌이면서 다른 말들과의 격차 벌어지고 있습니다. 칠 번 수양민 그리고 이 번 원더풀 세치, 이 두 마리가 선두권 어깨 싸움을 나란히 펼치면서 이 번 원더풀 세치 근소하게 앞서기 시작합니다. 이 번 원더풀 세치 그리고 칠 번 수양민, 일 번 큐피드 K까지 이 번, 칠 번, 일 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합니다. 이 번 원더풀 세치 경주마 커리어 첫 승을 달성해냅니다. 정정희 기수와 함께 기분 좋은 첫 승 성공입니다. 경주 종반 이 번 원더풀 세치가 칠 번 수양미인을 넘어서면서 일마신차로 우승을 거머쥡니다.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던 칠 번 수양미인 문세영 기수와 함께 두 번째로 결승선 통과하고 일 번 큐피드 K가 삼 위입니다.
출발하겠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의 이경주 혼합 사 등급 말들의 천삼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경주 초반 십 번 글로리삭스 이철경 기수와 함께 게이트 이탈 조금 늦었습니다. 경주 초반 삼 번 엘도라도 해남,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삼 번 엘도라도 해남 안쪽 게이트 이 점을 살리면서 선행을 낚아챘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칠 번 윈캐처 김정준 기수와 함께 이 위로 달려오고 안쪽에서는 일 번 사이클론 파워 푸르칸 기수와 함께 달려오고 있습니다. 그 바깥쪽에서는 팔 번 마이티프리, 그 바깥쪽 십일 번 위즈 캠페인, 그 뒷선에서는 오 번 카라위너, 뒤쪽에는 세 마리 말들이 쳐져 있습니다. 사 번 원더플레이원, 구 번 엠케이모치, 십 번 글로리삭스까지 삼 번 엘도라도 해남 경주 초반 잡은 선행 안정적으로 유지해 나가고 있습니다. 삼 번 엘도라도 해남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고 현재 가장 앞서 있습니다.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칠 번 윈캐처, 그 바깥쪽 십일 번 위즈 캠페인까지 삼 번 엘도라도 해남이 경주를 이끌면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삼 번 엘도라도 해남 데뷔전 준우승의 아쉬움을 털어버리기 위해 경주마 커리어 첫 승을 위해 가장 앞서 달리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혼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삼 번 엘도라도 해남, 그리고 이 위로는 일 번 사이클론 파워가 푸르칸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바깥쪽에서는 십일 번 위즈 캠페인과 칠 번 윈캐처의 모습도 보이고 안쪽에서는 육 번 블루피어라도 달려오고 있습니다. 삼 번 엘도라도 해남 경주 초반 잡은 선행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삼 번 엘도라도 해남, 그리고 안쪽에서는 일 번 사이클론 파워, 바깥쪽 십일 번 위즈 캠페인까지 삼 번 엘도라도 해남 경주마 커리어 첫 번째 승리 만들어냈습니다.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던 삼 번 엘도라도 해남, 그 관심에 보답하는 안정적인 질주 우승을 만듭니다. 삼 번 엘도라도 해남 문정균 기수와 함께 우승을 차지했고 안쪽 일 번 사이클론 파워, 바깥쪽 십일 번 위즈 캠페인까지 삼 번, 일 번, 십일 번 이 세 마리가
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서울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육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입니다. 안쪽에서 삼 번 원더풀 동촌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선행을 모색합니다. 그 바깥쪽으로 사 번 두손으뜸, 오 번 라운스필레타, 육 번 파사킹까지 안쪽에 삼 번 원더풀 동촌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네 마리가 선도 싸움을 펼치고 있고 그 뒤 팔 번 파워몬스터와 구 번 흥행돌풍, 일 번 피엔에스지아, 이 번 그랜드 플라잉 등이 따르고 있고 칠 번 라운더 임팩트도 중하위권에 자리해 있습니다. 삼 코너에 이어 사 코너 진입하는 무렵 선두는 여전히 안쪽을 차지하고 있는 삼 번 원더풀 동촌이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깥쪽 오 번 라운스필레타 만만치 않은 걸음을 보여주면서 삼 번 원더풀 동촌, 오 번 라운스필레타, 그 뒤를 사 번 두손으뜸, 육 번 파사킹 등이 따르면서 직선주로에서 승부를 이어갑니다. 안쪽에 삼 번 원더풀 동촌입니다.
김태훈 기수와 함께하는 삼 번 원더풀 동촌, 그 뒤를 따르는 말은 오 번 라온스펠라타입니다. 삼 번, 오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결승선이 가까워지면서 육 번 파사킹도 바깥쪽에서 선두권과의 거리차를 좁혀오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힘을 내는 삼 번 원더풀 동촌, 바깥쪽에서 추격하는 육 번 파사킹, 삼 번, 육 번 두 마리의 거리차 좁혀줍니다. 바깥쪽 육 번 파사킹이 역전에 성공하고 막판 팔 번 파워몬스터 이 위까지 육 번, 팔 번, 삼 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육 번 파사킹, 송재철 기수와 함께 경주 막판 역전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조제로 기수 기승한 팔 번 파워몬스터도 만만치 않은 걸음을 보여주면서 삼 번 원더풀 동촌을 따라잡고 이 위까지 올라섰던 서울 삼 경주입니다. 육 번 파사킹, 팔 번 파워몬스터, 삼 번 원더풀 동촌이 앞섰던 서울 삼 경주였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서울의 사경주 국산 육 등급 여덟 마리가 천칠백 미터에서 맞붙습니다. 사 번 썬갤런트가 빠른 출발을 보였고 바깥쪽으로 칠 번 메리트 선샤인과 오 번 블랙시대가 치고 나옵니다. 안쪽으로는 삼 번 스피드카라도 선두권 삼 위권의 모습을 보입니다. 선행을 노리는 오 번 블랙시대 정정희 기수와 함께 바깥쪽 감아 나오면서 선두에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이 위로 올라선 말은 칠 번 메리트 선샤인, 안쪽에는 사 번 썬갤런트가 삼 위로 밀려났고 삼 번 스피드카라가 안쪽에서 사 위, 이 번 히어로골드가 오 위, 외곽의 육 번 내길의 영광이 육 위권에서 선두권 뒤쪽에 따라붙기 시작합니다. 삼, 사마신 뒤에서 일 번 다이나믹송과 가장 뒤쪽에 팔 번 사바나 찰리가 뒤쫓습니다. 이제 뒷직선주로 중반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오 번 블랙시대는 단독 선두 이 마신 앞서 있습니다. 이 위권에서 칠 번 메리트 선샤인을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육 번 내길의 영광 바깥쪽에서 이 위까지 올라서면서 뒷직선주로 중반 벗어났습니다. 오 번 블랙시대와 바깥쪽 육 번 내길의 영광 두 마리의 격차가 반마시차까지 좁혀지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칠 번 메리트 선샤인이 삼 위, 삼 번 스피드카라가 사 위입니다. 선두그룹 뒤쪽에 사 번 썬갤런트가 오 위로 뒤쫓으면서 삼 코너 중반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블랙시대 계속해서 여유있게 경주 이끕니다. 바깥쪽에는 육 번 내길의 영광, 안쪽에는 칠 번 메리트 선샤인, 최보면 기수하는 첫 호흡. 메리트 선샤인이 삼, 사 코너 안쪽에서 이 위까지 올라서면서 오 번 블랙시대의 격차를 좁혀 나오고 있습니다. 사 코너를 돌아나가고 있습니다. 오 번 블랙시대와 안쪽에 이 위로 올라서 있는 칠 번 메리트 선샤인, 이제 육 번 내길의 영광은 사 위로 밀려났고 삼 번 스피드카라가 바깥쪽 삼 위권에서 격차를 좁혀 나오기 시작합니다. 남거리 이백오십 미터 오 번 블랙시대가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 안쪽 좁혀 나오는 칠 번 메리트 선샤인, 그러나 격차는 조금씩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 번 블랙시대 단독 선두의 바깥쪽 날아오는 삼 번 스피드카라가 바깥쪽 맹렬히 치고 나면서 오 번 블랙시대와의 격차를 좁혀봅니다. 오 번 블랙시대와 삼 번 스피드카라 두 마리 맞붙으면서 두 마리의 접전, 여기에 칠 번 메리트 선샤인이 삼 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마지막 순간 바깥쪽에서 바람같이 치고 나왔던 삼 번 스피드카라 조제로 기수, 그리고 먼저 선두로 나섰던 오 번 블랙시대 두 마리의 접전, 바깥쪽 삼 번 스피드카라가 앞선 것으로 보입니다만 두 마리 막상막하의 접전, 차진 판정으로 순위가 가려질 것으로 보입니다. 삼 번 스피드카라와 오 번 블랙시대 두 마리 크게 앞섰고 칠 번 메리트 선샤인이 삼 위, 사 위는 육 출발했습니다. 서울 오경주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육 번 맥스골드 출발이 늦은 가운데 안쪽에서 이 번 세네클래식과 일 번 용암 칸타카 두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입니다. 바깥쪽으로는 오 번 원평광야가 빠르게 치고 나면서 선두 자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일 번 용암 칸타카와 이 번 세네클래식, 바깥쪽에 오 번 원평광야, 이 세 마리의 접전, 바로 뒤쪽에는 삼 번 한센 브레이싱과 외곽에 십일 번 형무상, 사 번 미스터 파워까지 초반 선두권이 난타전으로 펼쳐지면서 삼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이제 바깥쪽으로 오 번 원평 광야가 이제 일 마신 앞서 나가기 시작했고 네 마리가 이 위권에서 접전을 펼칩니다. 가장 바깥쪽 사 번 미스터 파워, 십일 번 형무상, 안쪽에는 여전히 이 번 세네클래식과 일 번 용암 칸타카가 선두권 뒷자락에 따라붙으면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이제 직선주로 초입입니다. 오 번 원평광야, 바깥쪽 사 번 미스터 파워, 여기에 십일 번 형무상 바깥쪽 삼 위입니다. 이제 선두권 접전 두 마리, 오 번 원평광야와 사 번 미스터 파워 두 마리의 접전 상황에서 미스터 파워가 선두자리를 뺏어냈고 외곽에서 삼 번 한센 브레이싱이 치고 나옵니다. 사백 킬로그램의 작은 말 삼 번 한센 브레이싱 바깥쪽 이 위까지 치고 나옵니다. 사 번 미스터 파워와 삼 번 한센 브레이싱 이 두 마리, 여기에 이 번 세네 클래식이 삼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사 번 미스터 파워, 바깥쪽 삼 번 한센 브레이싱. 천이백 미터 국산 오 등급의 오경주 막상막하 초반부터 마지막까지 접전이 펼쳐졌고 결국 일, 이 위는 확실하게 방점을 찍었던 사 번 미스터 파워 그리고 삼 번 한센 브레이싱이었습니다. 사 번 미스터 파워가 안쪽에서 일과 이분의 일 마신 정도 앞섰습니다. 삼 번 한센 브레이싱 삼 위권, 이 번 세네 클래식이 지켜냈고 안쪽에 구 번 유수부쟁.
서울의 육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 구 번 당찬낭보의 출발이 늦었습니다. 팔 번 큐피드잇이 역시 빠른 선행력을 보이면서 안쪽 찔러 들어오면서 단독 선두를 노려나가고 있습니다. 안쪽에 사 번 청구책과 바깥쪽 십일 번 로열베스트, 한가운데 오 번 분당쓰나미, 안쪽에는 사 번 천구책까지 모습 보이면서 선두그룹 다섯 마리가 옆으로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선두는 안쪽에 팔 번 큐피드잇과 김용군 기수, 사 번 천구챗이 이 위로 따라붙고 칠 번 테마탄생과 십일 번 로열베스트가 바깥쪽에서 삼 위권까지, 안쪽으로 접어든 오 번 분당 쓰나미가 오 위로 따라붙고 삼 번 모쿠슈라와 십 번 해제여걸, 하위 그룹에는 일 번 원더풀 시킹과 이 번 카스, 바깥쪽 육 번 정성바이스, 최하위로 뒤쳐져 있는 구 번 당찬낭보입니다. 선두는 여전히 팔 번 큐피드잇, 안쪽 선두 사 번 천구챗이 바깥쪽 이 위권 격차를 좁혀 나오고 삼 마신 뒤에서 칠 번 테마탄생과 십일 번 로열베스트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 승부. 아직까지 팔 번 큐피드잇 근소하게 앞섭니다만 사 번 천구챗 뒤쫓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칠 번 테마탄생이 삼 위권까지 올라오면서 추격합니다만 팔 번 큐피드잇 아직까지 여유가 있습니다. 반마신차 여유가 있는 팔 번 큐피드잇과 김용훈 기수 단독 선두에 사 번 천구챗이 위협하면서 거리차를 머리차까지 좁혀나오고 있습니다. 사 번 팔 번 두 마리 격차 좁혀지면서 바깥쪽 사 번 천구챗이 서서히 앞서 나옵니다. 사 번 천구챗과 코지 기수, 팔 번 큐피드잇이 이 위로 밀려났고 삼 위권 다툼에는 육 번 정성바이스가 삼 위였습니다. 팔 번 큐피드잇을 끈질기게 추격했던 사 번 천구챗 결국 역전에 성공하면서 팔 번 큐피드잇이 이 위로 밀려납니다. 천삼백 미터 서울의 육경주 사 번 청구챗과 코지기수, 안쪽 팔 번 큐피드잇과 김용근 기수가 이 위로 밀렸고 거리차 크게 벌어진 채로 삼 위로는 바깥쪽 육 번. 천육백 미터에서 펼쳐지는 국산 사 등급 경주 서울의 칠 경주 건전경마 기념경주입니다. 팔 번 굿선봉과 칠 번 고마나루 두 마리가 출발이 늦었고 한가운데 오 번 베스트대로가 선행 찬스를 잡습니다. 이때 그러나 십 번 거미블루와 구 번 대성스타 두 마리가 역시 선두권 공략에 나서면서 바깥쪽 크게 돌고 있는 두 마리 십 번 거미블루가 바깥쪽에서부터 선행을 노리고 있고 오 번 베스트대로가 안쪽 공간 내어주지 않습니다. 구 번 대성스타는 삼 위로 따라가고 바깥쪽 이 번 아마존킹이 사 위권, 뒷선에서는 사 번 호명퀸과 바깥쪽에서 따라붙는 팔 번 굿선봉, 안쪽에는 일 번 파워풀삭스, 한가운데 육 번 비체카, 칠 번 고마나루, 최하위로는 삼 번 오래다 함께입니다. 안쪽 선두는 오 번 베스트대로와 김정준 기수, 바깥쪽 이 위권 십 번 거미블루와 이동하 기수입니다. 두 마리가 팽팽하게 목차의 거리차 벌리고 있고 구 번 대성스타가 삼 위로, 이 번 아마존킹이 사 위로, 안쪽에 사 번 호명퀸이 안쪽 오 위권 유지하는 가운데 일 번 파워풀삭스와 칠 번 고마나루, 팔 번 굿선봉도 격차를 좁혀내고 있습니다. 선두그룹 오 번 베스트대로와 십 번 거미블루, 바깥쪽 구 번 대성스타가 바깥쪽 격차를 좁혀 나오고 안쪽에는 사 번 호명퀸까지 삼 위권까지 도약하면서 직선주로 승부해서 오 번 베스트대로를 위협하는 안쪽 사 번 호명퀸입니다. 호명퀸과 베스트대로 두 마리가 격차가 좁혀지면서 오 번 베스트대로와 김정준 기수가 힘겹게 버텨냅니다만 안쪽 사 번 호명퀸과 정우주 기수 기세가 매섭습니다. 이때 구 번 대성스타와 문세영 기수, 안쪽에는 일 번 파워풀삭스와 코지 기수입니다. 사 번 호명퀸이 선두에 나서 있습니다. 사 번 호명퀸과 정우주 기수 일마신차 벌려내면서 선두구층에 나서 있고 오 번 베스트대로가 추격합니다만 이 위권 안쪽 일 번 파워풀삭스가 안쪽 삼 위입니다. 사 번, 오 번, 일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천육백 미터 국산 사 등급 경주 호명퀸과 정우주 기수가 천육백 미터 첫 도전을 성공적으로 치러냅니다. 이번 경주 수말과 거세마들을 상대로 세 살짜리 암말인 사 번 호명퀸이 결국 마지막 순간 가장 앞섰습니다. 그리고 오 번 베스트대로와 안쪽에 일 번 파워풀삭스, 기대를 모았던 구 번 대성스타는 사 위까지 밀려났습니다.
곧 경주 시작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서울 팔 경주입니다. 국내산 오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승부입니다. 안쪽에서는 이 번 오썸브레인, 바깥쪽에서는 칠 번 맥스탱고, 그 뒤를 오 번 에브리참과 일 번 벌교위수, 그리고 삼 번 세명레이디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는 이 번 오썸브레인, 이동하 기수와 함께하는 이 번 오썸브레인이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삼 번 세명레이디가 추격합니다. 이 번 오썸브레인과 삼 번 세명레이디 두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오 번 에브리참과 십 번 히어로 질주, 칠 번 맥스탱고, 십일 번 신의 여인 등이 따라붙고 안쪽에서는 일 번 벌교위수가 추격하면서 삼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선두는 이 번 오썸브레인, 이동하 기수와 함께하는 이 번 오썸브레인이 선두를 유지하는 가운데 씨씨원 기수 기승한 삼 번 세명레이디가 이 위로, 그 바깥쪽으로 유현명 기수와 못 맞추는 십 번 히어로 질주가 따라붙으면서 이 번, 십 번, 삼 번 세 마리 앞서 있고 칠 번 맥스탱고, 십일 번 신의 여인, 오 번 에브리참 등이 그 뒤를 따르면서 사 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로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경주 초반부터 이 번 오썸브레인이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동하 기수와 함께하는 이 번 오썸브레인 안쪽에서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말은 유현명 기수 기승한 십 번 히어로 질주입니다. 그 바깥쪽으로는 칠 번 맥스탱고가 자리합니다. 이 번, 십 번, 칠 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 이 번 오썸브레인, 바깥쪽에서 탄력 붙이는 칠 번 맥스탱고가 이 위까지 올라서고 있습니다. 안쪽에 이 번 오썸브레인입니다. 이 번 오썸브레인이 가장 앞섰고 칠 번 맥스탱고가 이 위로, 그 뒤로 십 번 히어로 질주 따랐습니다. 이 번 오썸브레인 이동하 기수와 함께 선행으로 천사백 미터를 돌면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경주막판 이철경 기수 기승한 맥스탱고가 탄력을 살렸습니다만 역부족. 이 번 오썸브레인 우승, 칠 번 맥스탱고 이 위로, 그 뒤로 십 번 히어로 질주가 따랐던 서울 팔 경주입니다. 시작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서울 구경주입니다. 국내산 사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승부입니다. 삼 번 러브카우걸, 이 번 스마트 삭스 두 마리 선행 싸움, 그 바깥쪽으로 오 번 골드시대, 구 번 아르고탑 자리하고 안쪽을 파고드는 일 번 스터닝 레이디도 선두 싸움에 가세하고 있습니다. 송재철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스터닝 레이디 근소한 거리차 앞서 나오는 가운데 김태훈 기수 기승한 오 번 골드시대도 만만치 않고 일 번 스터닝 레이디와 오 번 골드시대의 뒤에서 이 번 스마트 삭스, 삼 번 러브카우걸, 바깥쪽 구 번 아르고탑 등이 추격하고 있습니다. 사 번 시티킹, 팔 번 명진불패, 육 번 성은크라운, 칠 번 골든드래곤 순으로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삼 코너를 도는 시점입니다. 안쪽에 있는 일 번 스터닝 레이디, 바깥쪽 오 번 골드시대와 구 번 아르고탑까지 세 마리가 일렬 횡대로 늘어서 있고 그 뒤를 사, 오 마신 이상의 거리차로 팔 번 명진불패, 이 번 스마트삭스, 육 번 성은크라운, 사 번 시티킹이 추격하고 삼 번 러브카우걸, 칠 번 골든드래곤 등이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이제 사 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직선주로 진입하면서 일 번 스터닝 레이디 발걸음 무거워지고 그 사이 구 번 아르고탑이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해리카심 기수 기승한 구 번 아르고탑이 선두입니다. 이 위권과의 거리차 삼 마신 사 마신 이상 벌어져 있습니다. 구 번 아르고탑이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오 번 골드시대가 이 위까지 올라서고 있습니다. 선두는 구 번 아르고탑, 해리카심 기수 기승한 구 번 아르고탑이 선두, 그 뒤로 오 번 골드시대 따릅니다. 구 번 아르고탑, 오 번 골드시대, 안쪽에 일 번 스터닝 레이디였습니다.
구 번 아르고탑, 해리카심 기수와 함께 직선주로 진입하는 무렵 역전에 성공했고 결승선을 일 위로 통과합니다. 구 번 아르고탑 역전 우승, 그 뒤를 오 번 골드시대 따릅니다. 구 번, 오 번 두 마리 앞.
십 경주 국산 사 등급의 천칠백 미터 경주 출발했습니다. 육 번 데블케이 기립하면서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초반 바깥쪽 오 번 용암 마렌고와 칠 번 아치메모리, 외곽에 구 번 볼린 세 마리가 앞서 나오고 있고 안쪽에서 일 번 베스트 토르가 자연스럽게 안쪽에 이점을 안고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 일 번 베스트 토르 김용근 기수입니다. 바깥쪽으로 오 번 용암 마렌고가 이 위로 따라붙습니다. 구 번 볼린이 삼 위, 칠 번 아치메모리는 사 위로 안쪽 이 번 비전파워와 함께 사, 오 위권 형성했습니다. 육 위는 삼 번 땡큐 대천, 하위권에 이 번 비전파워와 함께 삼 번 땡큐 대천, 그리고 뉴돌콩이 가장 뒤쪽에 처져 있습니다. 선행은 일 번 베스트토르 일 마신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오 번 용암 마렌고와 구 번 볼린이 격차를 좁혀 나오면서 이제 뒷직선주로 중반에서 반마시차까지 일 번 베스트토르의 옆쪽에 따라붙었습니다. 여전히 사 위는 칠 번 아치메모리어, 안쪽에 이 번 비전파워, 바깥쪽으로는 팔 번 아크로마린이 육 위권 선두권 뒤쪽에 따라붙었습니다. 하위권의 삼 번 땡큐 대천과 사 번 유돌콩, 가장 뒤쪽으로 육 번 데블케이가 뒤쫓습니다. 이제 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일 번 베스트테로와 바깥쪽 오 번 용암 마렌고 두 마리의 격차 사분의 삼 마신차 지켜집니다. 안쪽에 이 번 비전파워가 삼 위로 올라서면서 바깥쪽으로는 구 번 볼린이 사 위로 밀려나는 듯 이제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일 번 베스트토르 사 코너를 돌면서 격차를 벌리기 시작했습니다. 김용근 기수한장 일 번 베스트토르 바깥쪽 일 마신 앞서 있고 안쪽에서는 이 번 비전파워, 바깥쪽으로는 오 번 용암 마렌고가 삼 위로 밀려있습니다. 이제 구 번 볼린이 사 위권, 아직까지 팔 번 아크로마린이 바깥쪽에서 치고 나면서 사 위에서 삼 위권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 일 번 베스트토르는 종반까지 단독 선두, 구 번 볼린과 바깥쪽 팔 번 아크로마린 두 마리의 이 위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베스트토르의 뒤를 쫓는 두 마리의 접전에서 팔 번 아크로마린, 구 번 볼린 두 마리가 일 번 베스트토르의 뒤를 따랐습니다. 초반 안쪽 선행을 종반까지 여유있게 지켰던 일 번 베스트토르. 천칠백 미터 직전 경주에서도 우승을 차지했고 이번 경주 또다시 천칠백 미터 이 연승을 이어가게 됐습니다. 이 위 접전 바깥쪽 팔 번 아크로마린이 빨랐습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이 등급 말들의 이천 미터 십일 경주 국산마 한정 경주입니다. 안쪽에서 삼 번 대사리가 빠른 출발, 사 번 스피드 원도 바깥쪽 이 위 자리를 노립니다. 외곽에서는 팔 번 콩코드 스퍼트가 치고 나면서 삼 위까지 올라왔고 구 번 은파사랑이 바로 뒤쪽 사 위입니다. 안쪽에 일 번 짜릿한 자유와 오 번 지구라트도 선두권 뒤쪽에 따라붙습니다. 중하위권에는 육 번 점순이 고와 오, 육, 구 번 은파사랑 중간 자리에 하고 있고 하위권에 사 번 스피드원과 이 번 유쾌한 날들이 뒤쫓습니다. 이제 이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삼 번 대사리와 함께 바깥쪽 사 번 스피드원 여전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사 번 스피드원이 안쪽에 삼 번 대사리와 어깨 싸움을 벌이면서 두 마리의 접전 상황으로 이 코너를 돌아 이제 뒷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삼 위권에는 세 마리의 접전입니다. 선두권과 격차 삼 마신차 두고 삼 위권에서 팔 번 콩코드 스퍼트와 일 번 짜릿한 자유, 바깥쪽으로 오 번 지구라트가 뒤쫓습니다. 이제 구 번 은파사랑은 육 위권 자리하고 있고 칠 위는 육 번 점순이고 팔 위는 칠 번 대완구, 가장 뒤쪽에 이 번 유쾌한 날들이 뒤쫓습니다. 여전히 선두는 사 번 스피드원, 바깥쪽으로 오 번 지구라트, 이제 삼 번 대사리는 삼 위권으로 밀려나면서 삼 코너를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사 번 스피드원이 단독 선두 삼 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 이 위는 오 번 지구라트, 바깥쪽 이제 구 번 은파사랑이 삼 위까지 올라왔고 안쪽에 일 번 짜릿한 자유가 사 위입니다. 먼저 앞서면서 사 코너 접어들기 시작하는 스피드원입니다. 삼 마신 앞서면서 스피드원이 먼저 사 코너 접어들었고 이제 지구라트가 점점 격차를 좁혀나오면서 바깥쪽 이 위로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삼 위는 안쪽 짜릿한 자유, 바깥쪽에 은파사랑이 이제 삼, 사 위권 접전을 펼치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안쪽 스피드원을 위협해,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지구라트입니다. 여기에 은파사랑이 바깥쪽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깥쪽으로 대완구도 주입해 나오면서 종반 혼전 상황으로 치닫습니다. 안쪽에 지구라트가 버티느냐, 바깥쪽 은파사랑의 역전, 은파사랑이 선두로 부상하는 가운데 안쪽에서 지구라트가 계속해서 접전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은파사랑과 지구라트 두 마리의 접전 상황, 은파사랑이 바깥쪽 앞섭니다. 안쪽에 지구라트 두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구 번 은파사랑과 오 번 지구라트, 여기에 칠 번 대완구 세 마리가 앞섰던 이천 미터 장거리의 이 등급 십일 경주였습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화면 보겠습니다. 바깥쪽에서 빨랐던 구 번 은파사랑, 안쪽에 오 번 지구라트 두 마리 삼 마신차 이상 앞섰고 칠 번 대완구가 바깥쪽 삼 위였습니다. 사 위는